안녕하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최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이콘 왁싱 교육을 하고 있는 트레이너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왁싱을 하면서 겪었던 재미난 에피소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만났어요. 오늘 원장님들 한 분씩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피릿 왁싱 원장 이다영이라고 합니다.
충북혁신도시 이니더 뷰티 원장 김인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역에서 무왁싱을 운영하고 있는 이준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왁싱샵에서 겪었던 진짜 재미난 에피소드들이 많거든요. 에피소드들이. 그래서 오늘 하나씩 얘기해 볼 텐데 원장님 겪어봤던 재미난 일 있을까요?
잠시만요. 저 질문 안 하신다고.
여, 그러면 여, <laughs> 내 기억 속에 남는 재미난 에피소드 있을까요?
질문 안 하신다고 분명히.
되게 오래전이 한, 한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은 브라질리언 왁싱하면 어떤 관리인지 다 아시잖아요. 근데 그때는 브라질리언 왁싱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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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여자분이 예약을 넣어주셨는데 남자친구가 예약을 넣고 계좌 이체로 다 해주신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자분이 왔어요. 와가지고 되게 당당하게 브라질리언 왁싱 받으러 왔어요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만 해도 따로 상담지 같은 게 없었어요. 지금은 왁싱하러 오면 막 상담지 다 작성하고 어느 부위로 어떻게 왁싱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그냥 왁싱 오면은 바로 그냥 왁싱 진행.
어, 어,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분 오자마자 이제 룸으로 이동을 하고 자, 바지랑 팬티는 탈의해 주세요. 근데 요즘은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아.
그분은 이제 자기 남자친구가
아, 엄청 옛날에.
예약을 해놨다.
어, 무슨 마사지라든지 피부관리라든지 요런 거를 예약한, 어, 근데 갑자기 와서 <laughs> 팬티를 벗으라고 하고, 예,
아, 근데 팬티를 벗으라고 하니까
네.
이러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왜 제가 왜 팬티를 벗어야 되죠?
어, 어.
막 이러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니 브라질리언 왁싱 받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네, 브라질리언 왁싱이요.
예, 예.
근데 제가 팬티는 왜 벗어야 돼요? 이런 식인 거예요. 일단 뭐 진행을 했어요. 진행을 하고 나니까 또 아프잖아요.
어, 어. 그렇죠.
아프니까 엄청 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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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예.
욕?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막 욕을 하면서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러고 나서 이제 항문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분이 이제 항문까지 이제 오픈하니까 얼마나 승질이 났을 거예요. <laughs> 전화하더라고요.
<laughs> 예. 어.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정말 쌍욕을 했어요.
어, 어, 어.
어, 너 이거 어떤 관리인지 알고 나한테 하라고 한 거냐.
어, 어. 알고 했대요?
그 남자친구는 알고 한 거지. 그러니까 그 전화 그 상대로 막 남자친구가 엄청 깔깔깔깔깔깔 웃는 게 다 들렸어요.
아. 음, 음. <laughs>
예.
궁금해서.
예.
어.
그래서 그분은 이제 여자친구를 시킨 거예요. 근데 그 여자분이 이제 뭔지도 모르고 그냥 와서 정말 당한 거죠.
어. 당한 거네. 어, 어.
근데 그분 회원권 끊고 꾸준히 오셨어요.
어, 다행이네요.
예.
아, 결론은 헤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왁싱이 좋아서 다시 왔다.
네, 예, 그렇죠.
그치, 옛날에는 진짜 브라질리언이
모르고 그냥 오신 거예요.
맞아, 많았어, 많았어.
많이, 많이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예.
설명해 주는데 진짜 막 삼십 분 걸리고 이랬어.
예, 맞아요.
거기를요? 막 이런 거.
맞아.
예, 예.
그리고 브라질리언 왁싱이 뭔지 잘 모르고
어.
맞아요. 그냥 전신 왁싱이라고, 전신 왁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오시는 분들도 많았어. 되게
어.
네.
예전에는 그런 일 많았어.
아니, 준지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강남역이다 보니까 진짜 이상한 애들도 많을 것 같거든. 그래도 우리는 삼, 사십 대가 많다면 여기는 강남역은 이십, 삼십 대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저, 정말 통통 튀는 에피소드가 조금 있었을 것 같은데 원장님 생각나는 거 있을까요?
음, 이십, 삼십 대가 많아. 십 년 동안 많은 손님들이 오시면서 제일 최악으로 더러웠던 사건은
최악으로 더러웠던 사건은?
이제 왁싱은 브라질리언 하기 전에 보통 샤워를 하고 왁싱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방마다 샤워실이 있는 곳도 있고 아니면 뭐 다 같이 쓰는 샤워실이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 무조건 샤워실이 있는데
음. 음, 음, 음.
음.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똥을
똥?
싸놓으신 거예요.
똥을 쌌대.
딱딱한 똥이요? 아니면 <laughs>
급한 똥이요. 급한 똥을 많이 이렇게 거의 폭파한 것처럼 샤워실을 작정하고 했으면은 솔직히 경찰에 신고해야 될 정도인데,
급한 똥? 급한, 급한 똥? 폭파? 어. 진짜 아, 그 정도로 많이 쌌다고?
응. 치우다 치우다 푸다 푸다.
어.
아니 너무 화가 나서 제가 그래서 원장님한테 전화도 한번 했었어요.
똥, 똥을 어떻게 되냐고.
이런 경우엔 손님한테 청소비를 받아야 되나.
응.
거기다가 그 사람이 그래도 막 넣, 넣어서 내리려고 했나 봐요.
그냥 내
근데 이제 너무 많이 해놔서 그게 다 내려가지가 않아서 막힌 거야.
하수구를. <laughs>
건더기가.
아, 어떡해.
건더기가. <laughs> 건더기가.
못해.
아니 근데 너, 저는 똥을 닦아드린 적은 있거든요.
아, 미치겠다.
오! 전 그런 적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브라질리언 왁싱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와서 자기가 항문까지 왁싱하는 줄 몰라요.
응. 아,
아, 깨끗하게 안 닦아서.
그래서 깨끗하게 안 닦은 거야. 근데 어찌됐든 우리는 전후 처리제를 바르잖아요.
아, 대박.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항문 왁싱 들어가면 전 처리제 싹 닦는데 묻는 거지.
묻을
아, 나 진짜.
많이는 아니었죠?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죠.
아, 근데 저는 진짜 많이 뭐 이렇게 해, 하다가 쌌다 하고 그건 줄 알고 그건 아니죠?
이, 이게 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이건 정말로 <laughs>
아, 나. 아니, 근데 이거는 똥을 싼 거잖아.
아, 근데, 근데 저, 제가 이제 샵을 강남, 강남역에서 이제 아무튼 두 번 정도 이전을 했는데 점점 확장 이전을 했었어요.
이 담이 더 중요해요.
지금 샵인데 이걸 이전한 지 이 주일 밖에 안 된 새 샵에다가 그렇게 해놔서,
음, 맞아.
대박 날라고 그랬을 수도 있어.
네! 그래서 거기를 제가 엄청 오랫동안 청소를 했어요. 그리고 락스를 한 세 통을 썼어요. 저도 찝찝해서. 근데, 근데 계속 우리 선생님들이 그 방 안에서 똥 냄새가 난다고
음, 하수구에서 올라오지.
아, 미치겠다.
음.
하는 거예요.
하수에서 올라온다고?
올라오.
그래서 그 방을 거의 일주일을 폐쇄했어요.
아, 미치겠다.
새 샵인데.
아.
그래서 제가 방을 청소를 해야겠다 해갖고 베드를 다 드러냈는데 그 저희가 베드 밑에 짐이 되게 많았거든요.
설마.
음.
근데 그 베드랑 그 짐 사이에다가 봉투에 똥을 또 이만큼 넣어서 묶어서 거기 놔둔 거였어.
아씨.
자기가 그걸로 수습을 하려다가 나, 안 돼서 남은 것도 하수구에 <laughs> 넣으려고 하다가 그것도 막힌 거야.
어떻게. 근데 그 손님이 다시 올까 안 올까, 야 백 퍼센트 안 오니까 안 올 거다 그랬는데 그래도 정말 오래 다녔던 분이었다며.
음, 음.
아 근데 나는 그 얘기도.
왔어요?
다시
오세요?
또 예약하고 와요?
안 왔다가 다시 오더라고요, 또.
어머머. 어머 미치겠다. 그거 말 안 해?
아, 말 안 했죠.
누왁싱이 잘 되는 건 고객님의 똥 때문이었어요. 네.
<laughs>
<laughs> 이렇게 브라질리언 왁싱이 대중화가 되기 전에 우리 예전에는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 남자 왁스, 왁싱을 하는데 우리 여자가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냐.
맞아.
음.
근데 여러분 진짜 기억하세요.
되냐 안 되냐.
왁싱은 피부 미용입니다. 그래서 피부 관리샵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안전하고 건전한 피부 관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근데 왁싱을 계속 퇴폐적으로 보시는 분은 없지만 예전에는 좀 많이 그런 일이 있었지.
맞아요. 예전에 정, 정년 전화 진짜 많이 왔어요.
참.
예전이 진짜 근데 거의 십 년
맞아.
응.
전에서 팔, 구 년 전?
맞아.
음, 음.
요즘에는 진짜 없고 오히려 왁싱 순수하게 왁싱 받고 싶어하는 남자분들도 정말 많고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자분들보다 자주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관리도 너무 잘하고 구백구십구 명이 좋으시면 한 분이 이렇게 이상한 거고 저희도 이제 회원수가 만 오천 명인데 제가 그분들 중에 이렇게 똥을 싸신 분은 저도 처음이고 여기 원장님들도 이제 경력이 엄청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응, 응. 응, 응, 응. 응. 더 관리를 잘하지. 응. 그랬던 거야. 응. 응, 응. 응. <laughs> 똥 싸신 분 좀.
음.
처음이시니까.
저희가 그런, 어, 더러움도 감수하고 사실 이 일을 하는 건 돈을 벌기 위한 목적만이 아니라는 거.
음.
남의 건강을 그리고 고객님의 건강을 챙겨주기 위한다는 거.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잘하는 사람 찾아가면 된다.
음.
여기까지 저희는 라이콘 트레이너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저, 재밌고 좋은 소식으로 만나뵐게요. 그럼 이제 안녕!
안녕. 안녕.